여러분, 대한민국의 기업도 지금 파산이 작년 대비하면 오십삼 퍼센트 지금 급증했다고 합니다. 급증이요. 결국 코로나발 기업 파산이 이제 시작하고 대한민국에도 recession의 공포, 예, recession의 공포 내지는 디플레이션의 공포 뭐 이런 게 오지 않겠느냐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코로나 사태 이후에 이게 사 일오 총선이 끝나고 나면 실물경제의 충격들이 오기 시작할 거다, 이렇게 제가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게 아마 현실화될 가능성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채이배 민생당 국회의원이에요. 여기가 대법원에 그 기업 파산에 대한 자료를 요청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전국 열네 개 법원에서 들어온 법인 파산 신청 건수가 백한 건입니다. 백한 건. 작년 대비하면 오십삼 퍼센트 늘어났고요. 예, 삼월 기준으로 사상 최대 기록입니다. 전달 기준에도 이십육 점 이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이월 기준으로 해도. 일월에 칠십일 개 했거든요. 이월에 팔십 개, 삼월에 백한 개예요. 이렇게 쭉쭉쭉쭉 늘어나서 이만큼 기업의 파산들이 많이 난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기업의 파산이 일어난다. 기업의 파산이 일어난다는 것은요, 종업원들을 내보낸다는 뜻이에요. 기업의 파산이 일어난다는. 종업원을 내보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당연히 가게는 또 안 좋아지겠죠. 가게는 또 안 좋아집니다. 가게가 안 좋아지면 이게 이제 위기의 고리로, 예, 디플레이션 공포 내지는 recession의 공포로 몰고 갈 수 있다는 그런 이야기거든요. 실제 제가 생각해서는 지금까지 코로나십구가 물리적 생존을 위험했다, 위협했다. 물리적 생존. 뭐 당장 죽거나 살거나 하는 그런 생존을 위협했다면요. 이제 코로나십구는 개인이나 기업의 어떤 경제적 위협을 가하기 시작했다. 저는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기업이 이렇게 많이 도산한 데는요, 단순히 코로나십구 사태만 여기에 편성된 것은 아닙니다.
실제 보면요, 법무법인 광장의 변호사 이완식 변호사가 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임금 체불이 없던 법인들이 코로나십구로 갑작스럽게 어려워져 파산 신청한 사례가 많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코로나십구가 분명히 그 원인 제공을 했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 뒤에 내용을 보면 주 오십이 시간 근로제와 급격한 최저임금 인상으로 악화된 기업 환경이란 불. 예. 그러니까 그 불에다가 코로나십구가 기름을 부었다. 이런 이야기예요. 결국은 최저임금 인상이나 주 오십이 시간제가 기업한테는 굉장한 부담이 됐다. 이런 얘기입니다. 예, 그런 얘기입니다. 실제로도 한 부장판사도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파산 신청을 한 중소기업을 분석해보면 대다수가 주 오십이 시간제 근로와 최저임금 인상이 직간접적인 원인으로 작동했다. 이렇게 파산 부장판사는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그만큼이요, 기업은 이미 코로나십구 이전부터 어, 어려웠는데 코로나십구가 오면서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더 어려워졌다. 그래서 파산이 늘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가게요? 가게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대기업은 구조조정하죠. 지금 정리하고 하고 있습니다. 예. 중소기업은 지금 파산하죠. 자영업자는요? 자영업자도 마찬가지입니다. 폐업하는 데가 수두룩하니까요. 그러니까 개인들은 어떻게 되겠어요? 파산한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는 겁니다. 실제로 지난달 삼월달 개인 파산 신청이 사천이백칠십사 건에 달합니다. 전월 대비하면 십오 퍼센트나 늘어났어요. 십오 퍼센트. 전년 대비하면 구 점 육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십 퍼센트나 증가한 거예요. 십 퍼센트. 이거 적은 수치가 아닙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이 삼천오백, 아니, 삼천이백오십이 명이었거든요. 이월은 삼천칠백십오 명. 이게 사천이백칠십사 명까지 훅 늘어난 거예요. 훅. 예. 그러니까 개인 파산이 점점 점점 지금 많아진다고 이야기하는 거고요. 특히 대구 경북 지방에는 삼백사십 건으로 전월 대비하면요 삼십 점 이 퍼센트나 늘어났습니다. 대구 경북권. 예. 그리고 이 공단이 많이 몰려 있는 곳 있잖아요. 남동공단, 반월공단, 시화공단. 여기가 인천지법, 수원지법이거든요. 여기 개인 파산이 신청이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또 있습니다. 조선, 철강, 발전, 기계업종, 협력업체들이 쭉 있는 부울경, 부산, 울산, 경남, 여기 증가폭도 굉장히 큽니다.
그런데 이게 코로나십구 때문에 재판이 많이 연기되잖아요. 이 연기되는 걸 감안하지 않는다면 실제는 이보다 훨씬 더 크다는 이야기도 계속 나오고 있는 거예요. 예. 앞으로도 이렇게 줄도산, 줄파산이 줄을 이을 거라는 예측도 또 가능한 지표들도 나옵니다. 파산으로 가기 전에 채무조정을 하는 기업이나 가계도 늘고 있다는 겁니다. 법인이 사십오 퍼센트 증가했고요. 개인이 육 퍼센트 지금 증가하고 있습니다. 파산으로 가기 전에 채무조정하는 게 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기업도 그렇고 가계도 그렇고 파산 쭉쭉 해가고 있는데 뭐 여러분하고 저하고 항상 이야기하듯이 이건 시작에 불과합니다. 시작에. 왜 시작에 불과하냐고요? 일반적으로 위기를 맞고 나면요, 파산까지 가는데 적게는 사 개월, 많게는 오 개월이 걸립니다. 우리가 일월 이십일부터 코로나가 시작을 해서 물론 그전에도 어려워왔지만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왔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이월, 삼월, 이제 사월이에요. 사, 오 개월 후면 오월, 유월 달부터 시작된다는 겁니다. 그때 가면 아마 파산이나 개인이든 기업이든 더 늘어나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이게 칠, 팔월 가면 아마 피크치에 오르지 않을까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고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지금 기업에서 쫓겨나는 사람들이 너무 많거든요. 옛날에는 자영업자 알바에서 쫓겨났다고 하면 요즘은 대기업에서 정리해고 되고 나온다니까요. 그러니까 지난달 실업급여 신규 신청자가 십오만 육천 명까지 늘었잖아요. 전년 동기 대비하면 이십사 퍼센트나 늘은 거예요. 삼월 기준으로는요, 이천구 년 이후 최대치입니다. 실업급여도 예, 전년 대비하면 사십 점 사 퍼센트나 급증했습니다. 사십 점 사 퍼센트요. 팔천구백팔십이억 원이 됐습니다. 게다가 앞으로 장사가 좋아지느냐? 소상공인연합회가 조사한 소상공인 팔십이 퍼센트가 매출 오십 퍼센트 이상 전년 대비해서 떨어졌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요. 중소기업 중앙회가 조사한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세 명 중 한 명은 휴폐업을 지금 고려하고 있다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말입니다. 게다가 지금 코로나 대출을 해주고 있잖아요. 소상공인들에게 긴급 대출이라고, 긴급 천만 원 대출이라고 해주고 있는데요. 이 자체도 결국 부실, 부실로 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경제가 빨리 돌아가면 모르겠지만 이게 경제가 빨리 돌아가기가 쉽지가 않은 거예요. 이미 곪을 대로 곪아 있다는 이야기가 많이 나오거든요. 국내 자영업자 중에 오십 명 중에 한 명이 신용불량 상태입니다. 나이스 신용평가가 이 내용을 발표를 했는데 그 내용에 보면요.
자영업 대출 이용자가 이백구만 오천백육십육 명입니다. 이 중에서 삼만 오천팔백육 명이 금융채무 불이행자입니다. 예, 한국은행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지난달 기업 대출 잔액 구백일조 사천억 원이에요. 한 달 전에 비해서 십팔조 칠천억 원 늘었습니다. 이 통계 작성한 이후로 이것도 가장 많이 늘었어요. 중소기업 대출이 그중에 팔조 원이나 늘었습니다. 이것도 사상 최대입니다. 자, 우리도 상황이 심상치 않죠. 지금 지표가 미국, 미국처럼 이렇게 딱딱딱딱 지표들이 발표가 됐으면 저도 이게 해설하기가 굉장히 편할 텐데 지금 뭐 총선이라서 그런지 경제 지표들이 발표가 별로 안 됐습니다. 이제 막 발표가 될 겁니다. 아마 오늘쯤 예, 통계청에서 발표하는 산업활동 동향, 경제활동 동향에 대한 발표가 나올 텐데 그런 내용을 보면 이제 충분히 설명 가능할 거예요. 그런데 미국 지표 보듯이, 그죠? 소비가 줄고 생산이 줄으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기업 실적이 줄고 그에 따라 대량, 대량 실업이 발, 발, 발생을 하고 이러고 있죠. 우리도 지금 마찬가지잖아요. 우리는 이제 그렇게 가지 말고 지표가 안 나왔으니까 반대로 설명하면 기업 파산하는 데가 굉장히 많아지고 있고, 그죠? 기업 파산하는 데가. 기업 파산하는 데가 많아지니까 실업이 점점 늘어나고요. 실업이 점점 늘어나니까 개인 파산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 뭐 다른 게 뭐가 있습니까? 거의 똑같죠. 예. 아마도 우리 경제가 계속 그렇게 많이 어려워질 수 있다는 그런 신호들이 계속 감지되고 있습니다.